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스택스 코인이 3월 달부터 가격이 폭락하기 시작해서 지금 70% 정도의 폭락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 통해서 7월 폭락장 저점자리 여기서 밑꼬리 타점 미친듯이 매수해야 된다 영상 여러 번 준비해드리고 벌써 두 번째죠. 자, 55% 그리고 이번에도 대략 60% 정도의 큰 기술적 반등을 함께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다시 고점에서 음봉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추세를 이탈하면 크게 무너질 수 있다. 그래서 단기 지금 변곡 자리를 이탈하면서 추가 낙폭을 지금 예고하고 있는 이제 조정 파동이 이제 거의 시작된 상황이니까 이 조정 파동의 끝이 어디일까, 그리고 무너진다면 다시 얼마에서 재공략 기회를 노려보는 게 앞으로 저점 매수하신 분들의 인생을 그리고 계좌의 승진을 이룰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 오늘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자, 이제 고점이 낮아져 가고 있다, 저점이 낮아져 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 다시 한번 또 기회 노려보시면서 가능한 1950원 밑으로 빠졌을 때 저점 매수 대응해서 물량 확보하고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스택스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8월 11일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요. 1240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자, 이제 8월 11일부터 8월 13일까지 이틀 만에 26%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26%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1000만 원 기준으로 해서 이틀 만에 26%면은 260만 원, 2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는 26%면은 이제 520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게 금액이 커질수록 네, 단타로 뭐 몇 천만 원씩 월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10에서 20%씩 끊어서 수익을 한 달 동안 10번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끊어서 월 100%, 200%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가능한 거래량 터진 캔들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공략해서 계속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도 이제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네, 단타 전략 세워가고 싶다. 그리고 네, 이번 주에 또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스택스 코인의 저점 매수 기회를 주느냐 안 주느냐는 비트코인 방향성에 달려 있습니다. 비트가 7월달 과대낙폭을 보이면서 무너졌기 때문에 스택스 코인도 무너졌고요. 그리고 8월 5일 비트가 과대낙폭 보이면서 무너졌기 때문에 스택스 코인도 이때가 저점이었습니다. 근데 아직 비트가 이 56,000불과 58,000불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락 A, B, C 파동을 기록하면서 이 추세를 이탈하면 그때는 다시 한번 9월달 폭락장이 도래할 수 있다. 단 이 56,000불 자리를 세력들이 지켜주면서 반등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56,000불, 58,000불을 지켜주면서 반등할 경우에는 위로 6만 불, 62,000불 재돌파 여부 체크, 65,000불, 66,000불 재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이 매물대를 뚫어내면 그 다음 상방 7만 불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요. 자, 비트코인의 눌림목 지지반등 여부 잘 체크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자, 어쨌든 이제 비트가 자기 변곡, 눌림목 가격을 잘 지켜준다라는 거는, 우리 스택스 코인도 8월 16일 전후로 만들어진 1,900원짜리를 지켜줄 경우 홀딩 가능, 그리고 지금 1,900원짜리를 이탈하면 무너졌을 때 하방 1,500원까지 추가 하락 가능성 염두하시면서 분할 매수로 동 가격 접근하시거나 아니면은 저점 확인하고 상승 반전 만들 때 저랑 같이 저점 매수 타점 잡아서 이제 미친 듯이 물량 확보 기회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현재 구간에서는 1,900원짜리 기준이다. 여기를 안 깨면 보유 가능, 단타 가능, 신규 매수 가능, 재공략 가능. 단 1,900원짜리를 이탈한다면 1,900원 밑으로 어디까지 낙폭이 확대될지 모르지만은 일단은 임의적으로 이제 1,500원에서 1,750원 부근까지 눌렀다 반등하는 타점을 삼중바닥의 기회로 잘 이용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 자, 일단은 이번에 단기 저점이 2,100원 그리고 2,050원 캔들 가격 위로 이제 거래가 크게 들어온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2,050원짜리를 이탈하고 돌파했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돌파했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돌파했다가 이탈하고 다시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단기적 관점에서는 스택스코인 2,050원 단기 지지선, 2차 지지선 1,900원, 3차 지지선 1,500원에서 1,700원, 1,750원짜리 이렇게 나눠서 1차, 2차, 3차 변곡 반등하는 타점을 잘 이용해서 단타 전략 이제 고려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900원이 기준 잡고 위로 타이트하게는 2050원, 길게는 1500, 1750원 이렇게 이제 매수하기 좋은 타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반등 자리에서의 목표가 전략을 권고 드릴 건데, 자, 일단은 큰 그림에서 저점, 고점, 저점 토대로 이제 목표가 전략을 세워 드리면, 자, 대략 이렇습니다. 자, 현재가 기준 위로 2350원, 그 다음 상방 2550원짜리 설정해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의 매물대를 과거 기준으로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그 다음에 저항받고 다시 저항받으면서 무너졌는데 다시 이 2350, 2550원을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위로 상방 3200, 추가 시세 4250원 이렇게 이제 전략 세워 드릴 거니까요. 자, 스택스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아까 이야기 드린 2050, 그 다음에 1900, 그 다음에 1750, 그 다음에 1500 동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한다면 저점 매수로 공략하시고 위로 돌파 시 2550 돌파 시 추가 목표가 3200 눌렀다 반등하면 4250원까지 상방 보시면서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스택스코인의 매매 전략 점검을 했는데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스택스라고 문자 남기셔서 어디서 반등하는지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매수 타점, 추가 매수 타점 공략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2주에서 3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50에서 100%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20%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5에서 20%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20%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1,000만 원 기준 20%면은 200만 원 수익, 5천만 원 기준 20%면은 단타로 1,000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50에서 100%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